완벽하다.
아, 나, 나 잠 못 자.
<laughs>
나 잠 못 자.
빨간노트,
자, 오늘의 주제는 남자가 여자에게 심쿵하는 순간.
심쿵.
심쿵.
중요하지. 근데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어요. 여러분. 네?
다른 거니까, 네.
나는 향에 관심이 엄청 많아서 향수 이런 것도 엄청 뿌리고 막 그런 편인데 종류도 엄청 많고 여성에게서 나는 향수향은 기억이 잘 안 남는데 샴푸향.
음, 음, 어, 음. 샴푸야.
어.
아.
한편으로는 어, 샴푸향이 왜 생각이 많이 나지? 라는 생각도 해봤거든? 음. 향수는 노출이 돼 있잖아, 이렇게 음. 공기 중에. 이게 생각보다 잘 사라지나 봐. 근데 머리 결로 덮여 있잖아, 여성들은.
아, 기니까 계속 해서.
어, 어. 결질 사이에서 있다가 한번 찰랑 해주면 이게 펑 하고 뿜어 나오나 봐. 근데 이 향이 너무 좋은 거지. 어,
음, 여운이 푹 계속 남으니까.
어.
그- 음,
어, 난 심쿵이야. 이만큼 심쿵이 없는 것 같아.
근데 혹시 그러면은 아, 이 샴푸 향이 진짜 심쿵한다라는 제품 기억나는 거 있어?
맞아.
아, 근데 제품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남자가 생각보다 섬세하지 못한 동물이라.
아.
그래서 만약 남자한테 약간 어필하고 싶다 그러면 옆에 서서 머리를 한번 내가 보기에 이거는 주무기야.
아, <laughs> 잘 들으세요.
어, 주욱이야?
어, 어, 이게 뭐지? 어차피 향수향은 남자들은 생각보다 향수 종류도 모르고 이런 고, 니치 향수 이런 게 상관없어.
맞아, 맞아.
내가 보기에 샴푸야, 남자는. 샴푸를 빡 해주면
아니, 진짜 맞는 게, 어, 나도 지나가다가 갑자기 확 오면은 확 돌아봐. 어, 뭐지?
오,
어, 진짜 그게 있어.
근데 샴푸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.
그니까.
필살기야, 이건 써야 돼. 내가 보기에 이거 필살기 더 쓰려면 묶고 있다가 응축을 시켜. 왜냐면 이제 남자를 만난다 할 때 거기서 풀어. 그리고 한번 펴.
아,
그럼 이게 내가 보기에 그 실내가 다 샴푸 냄새 날걸?
모든 남자를 다 이렇게 했다.
어, 다 쏟아보고.
어.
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머리도 안 감고 모자 쓰고 이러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.
아니면 머리를 감고 썼으면 이것도 응축이 되겠지?
<laughs> 모자 벗을 때, 아.
어, 이렇게 딱 벗고 찰랑 한번 해주면 싹.
빨간노트,
나는 하나 심쿵할 때가 웃는 게 예쁜 거. 어.
아, 웃는 게 예쁜 거.
난 그게 진짜 제일 최고인 것 같아.
이거는 어, 어떻게 예뻐야 되냐. 이야, 이건 예쁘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아니야, 아니, 근데 그러니까 사람마다 뭐 다 다르게 생기도 생기기도 하고 취향 취향도 다르니까 사람이 웃을 때가 그러니까 제일 그 사람의 진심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
네.
그냥 뭐 음, 인위적으로 막 예뻐 보이고 뭐 잘생겨 보이고 이렇게 노력하는 것보다 그냥 진짜 행복할 때 그냥 평소 대화를 하다가 보통 재밌는 웃긴 일 있어.
음, 맞아, 맞아.
그럼 활짝 웃어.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은 그때 아 뭔가
그럼 이런 거 어때? 약간 배를 잡고 아 이렇게 웃어.
난 좋지. 또 다른 다른 모습을 보는 거잖아.
어,
어.
어.
인위적 뭐 조곤조곤 웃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진짜 아, 이 사람 이렇게 이 정도로 웃을 때 이런 모습 나오는구나. 근데 물론 심쿵이라는 게 뭐 그런 모습 때 좋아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깔리는 거니까
음, 웃음 자체가 너에겐 심쿵인 거지.
자주 웃어주는 사람?
그럴 수도 있지. 근데 웃는 그 느낌과 그게 예쁠 때 나는 딱 그게 크게
어.
맞아, 맞아.
다가오는 거야.
근데 나도 이쁜 사람이 있어도 무표정인 것보단
어,
그치.
그저 웃음, 좀 기운 좋아 보이는 사람이 훨씬.
맞아, 맞아.
웃으면서 머리 찰랑이는데 샴푸.
완벽하다.
아, 나, 나 잠 못 자. 나 잠 못 자.
빨간노트,
그리고 나의 두 번째는 조심스러운데 남자가 조금은 더 계산을 하고 카페, 밥, 뭐 영화 낼 수 있지.
응.
그리고 내다가 어느 날 문득 이 여자가 먼저 계산을 하는 거야.
아,
그러니까 다 사주라는 게 아니고 그냥 어, 가다 가다가 어쩌다 한번 결제 아니면 밥을 어쩌다가 한번.
응.
난 이게 너무 좋아. 심쿵해.
오.
뭐 내가 속물이라는 게 아니라
어,
어.
아, 진짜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상호 간의 예의도 있고.
오, 난 이런 걸 심쿵하는 줄 몰랐어. 약간 얻어먹기 싫으니까도 낼 때도 있고, 약간 이거는 기본이니까 하고 이렇게 딱 낼 때도 있는데, 그런 거를 되게 남자들이 고마워하고,
음, 맞아 맞아
아, 맞아.
심쿵해하고 이러더라고.
맞아 맞아 맞아.
근데 그럴 때가 그냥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마음, 그 결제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하는 거니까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
그치 그치 그치.
응.
마음이 예뻐서 뭔가 더 좋은 게 아닐까.
어, 이- 이거 어, 나한테 커피를 사주셨어 만약
어,
음.
여성분이 어, 너무 고맙잖아. 그럼 난 좀 더 비싼 밥을 살 거야 다음에. 이 정도로 나는 심쿵인 거야.
어.
이 먼 선결제라는 이런 행동이.
어, 마음이 예쁜 그런 것들.
어, 나 그것도 들었어.
뭐?
소개팅을 해서 여자가 마음에 안, 마음에 안 들면 결제를 한대. 다시 안 보려고.
네.
이걸 남자들이 모른대.
아, 아, 그 남자, 아,
어. 그러니까 나 너한테 빚지기 싫어 이래서 이렇게 결제한다고 하더라고.
어,
다음을, 그 다음 기회에 아예
어.
어, 어, 어.
없애려고.
그리고 남자가 결제하는 건 마음에 드니까 다음에, 다음에 제가 살게요 하고 애프터 느낌으로 그렇게 한대.
어,
그리고 얼마나 눈치가 빨라야 되는 거야. 이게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<laughs> 결제하는 건지 아니면은 어, 내가 마음에 들어서 하는 건지.
빨간노트,
어, 나는 진짜 심쿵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스킨십이 훅 들어올 때,
어? 이-
스킨십?
어, 그러니까 스킨, 어, 스킨십이 막 이렇게 막 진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 막 같이 길을 가고 있어.
예를 들어봐. 나를 사용해봐.
어디를 가야 돼.
응?
근데 뭐 차가 와. 차가 오던 그럼 이렇게 비켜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여자가 먼저 이런 잡고 차 온다. 이런 거나 아니면 어디 빨리 가자
어,
아,
할 때 무턱 잡고 가는 거.
어.
그럴 때가 나는 심쿵한 것 같더라고.
어.
왜냐면 어, 어, 갑자기?
맞아, 맞아. 예상치 못한 터치.
어, 갑자기 그냥, 어, 굳이 그 말로 해도 될 텐데 갑자기 나한테?
어.
뭐지? 이럴, 이럴 때 심쿵이 오는 것 같더라고.
아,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? 어, 왜 갑자기 이렇게?
그 순간에는 어차피 차가 오고 이렇게 뭐 급하니까 하겠는데 하고 나서 이제 그냥 평상대로 돌아왔을 때, 어,
맞아, 맞아. 여, 여운이 남지. 이, 여- 그, 지문이 남아있어, 여기에.
어, 어, 이게, 어, <laughs> 느낌이, 어, 어, 머물러 있어.
어.
어, 뭐지?
이런, 이런 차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좀만 조용히 해주세요.
<laughs>
촬영 중이에요.
네네네.
그러면은 이렇게 차 올 때 이렇게 탁 하는 거나 근데 이건 여자도 진짜 심쿵하는 그거거든.
맞아, 그 그럴 것 같아.
남자가 무심하게 한번 그러니까 어, 차 온다.
음.
이건 더 싫고 그냥 차 오니까 야 이렇게
아무 말 없이 그냥 선,
살짝, 살짝.
무심하게
운동으로만 이렇게.
아, 아 근데 이런 터치는 약간 나 들으면 생각나는데 웃을 때 남을 때리는 사람이 있어.
어 웃을 때 다리 때리는 건 여기 허.
아, 이렇게
어, 비슷한 것 같아. 여기 때리나 여기 때리나 이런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왜냐면 약간 서로 마음을 모르니까 이게 터치가 조심스럽잖아.
응.
그럴 때 이 터치도 많은 의미 부여라는 거지. 남자는 그냥.
그치, 심쿵하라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.
빨간노트.
아, 근데 여자가 심쿵하는 건 약간 연락을 많이 할 거 아니야. 썸이든.
응.
그러면 좀 밤늦게 뭐해? 지금 이 시간에 카페 갈래? 막 이런 거. 잠깐 걸을래? 이 연락 오는 거?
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나 이거 진짜 심쿵인 것 같아. 어, 밤늦게? 어? 뭐야 뭐야 연락 왔네. 나도 급하게 볼 거 아니야. 마음에 있으면. 어 뭐야? 뭐해? 나 지금 너, 너희 집 근처인데 야 우리 카페 갈래? 바로 샴푸.
와,
<laughs> 바로 샴푸. 바로 나가.
밤에 이렇게 형 말처럼 연락이 왔어. 그 오면은 난 바로 답장을 못 해. 딱 본 다음에 뭐라고 답변해야 되지? 이러면서 혼자 막 이렇게 설레말 치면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아 그래 이렇게 준비됐다 했을 때 어 나 그냥 있어 이렇게 얘기하거나 이렇게 뭔가 하는 것 같아.
오. 나는 뭐 약간 오면 바로 확인해야 되는 것 같아. 내가 마음이 있다면 이 사람만 보일 것 같거든.
음.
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.
안녕.